3이라도 세요. 이제는 3이라도 세다 보니까, 예, 그니까 검집이 마무리했어.
어 아 아 오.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전면까지, 근데 바루스가 걸렸어. 바루스. 와! 코가 한번 저 궁극기 대박을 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변수 창출이 되게 능력이 좋은 편이라 연계가 정말 편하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3이라도 있고 쉬바나도 있다 보니까 연계했을 때 그 한타 폭발력이 진짜 말도 안 되게 터질 거라서
네. 네, 맞아요.
더더욱 그래서 바루스 입장에서 저걸 좀 조심해야 되긴 합니다. 진짜로. 한번 예.
한번 해 봤네요 그냥.
그리고 여기 또
음.
니코의 특징이죠.
저 위협적인 블리츠가 바로 2 명이나 있고.
아, 예. 하나는 이미 집으로 떠났네요.
음.
일단 쉬바나가 위로 올라가는 게 체크가 되긴 됐어요.
음.
근데 사이온도 좀 깊거든요. 일단 좀 위아래 좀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니코는 예, 그리고 위쪽 이러면 와, 그래도 아래쪽에서 먼저 사고 났어요.
어? 어? 아이고 미드가 먼저 따였네요.
이제 위아래 서로 사고 났고, 그러니까 백매가 와, 이러면 챌린저스가 좀 기분이 좋죠.
음. 너무 좋죠, 좋죠.
사이온은 사실상 2대1을 하면서 데려간 셈이라, 오, 벨베스가 한 번 더 이렇게 미드 쪽 살짝 들러주는 거 좋고요. 그래도 이번 턴에 점멸이 있어서, 이거는 예, 글쎄요.
음. 근데 궁도 있어서 어 좀 어 아 속박이.
이게 아, 놀아줘요. 이득을 좀 챔피언스 입장에서도 봐야 되긴 하는데, 이제 bottom 쪽도 사실 집을 못 다녀서, 예.
CS가 응.
부패사까지 들어오면서, 예, 이거 그래도, 이거?
어. 어?
예, 그래도? 아, 이게, 근데 이게 3이라가 mana가 없어서, 예.
아 하지만 또 스펠을 쓰면은 음.
킬각을 보기가 생각보다 힘들었고요. 예.
음. 사실 이렇게 무리를 안 해도 바텀 이미 이기고 있는 거여서.
그렇죠. 네, 3이라가 피해 맛에 보물 사냥꾼을 들고 있어서.
또 뭔가 음. 그쵸, 그쵸. 어 탑은 탑은
지금, 예, 와!
아이고.
백매! 이건 딱 top에 딱 비수를 꽂는? 그런 느낌의 솔로 킬이 나온 것 같죠. 그리고 벨베스도 올라와요.
네.
예. 들어가면서, 예, 무결청까지 2타까지 한번 노려봤지만, 예, 그래도 잘 빠져나와 성공했는데,
어허. 뭔가 게임이 천천히 이미 맛이 없어.
그나마 바루스 보자. 바루스 보자. 와, 이건 그래서, 와, 이것도 RR의 또 집중력과 판단력이 좋았어요. 와, 이거는, 예.
어허.
방금 전에 되게 좀 그래도 의미 있는 장면이 나왔죠? 아, 이게 또 킬각이 나오니까 이도 입장에서 한번 또 킬각을 봤던 것 같은데, 아, 이게 또, 아, 이 W, 저 위와 아래 저 스킬을 되게 잘 맞추죠, 노라조 선수가.
아.
계속해서 니코한테 적중을 시켜서,
아.
노라조 선수가 리듬 게임을 되게 잘하시네요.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지금 양쪽 다, 이거 약간 좀, 이걸 벨베스가 약간 좀, 예, 쉬바나 물러봤다.
아이고. 음.
예, 그래서,
아이고.
루피아스! 예, 닉네임은 기대범이죠. 예, 루피아스 부계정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거 하나하나 가져가는 거 좋죠?
음. 어?
쉬바나는 되게 잘 컸고, 전멸까지 말아야죠! 아르르!
아이고.
진짜 항상 이럴 때마다 보여주잖아요!
아. 참 이게 바루스 입장에서 슬프긴 하겠지만
아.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어쩌겠어요.
그래서 바루스한테 2death?
<laughs>
오, 더 들어가서, 더 들어가서, 오, 이거, 예!
아이고.
그나마 러브샷, 예.
아.
그리고 제압골도 알리스타한테 턴 게 맞아서, 예.
음. 이건 3이라키 이득이네요.
그렇게 킬소리, 그리고 위쪽도.
음.
그리고, 지금 쉬바나가 진짜 세거든요?
그쵸. 이게 밸런스가 안 되는데 아이고.
이거 설마, 설마. 근데 그래도, 아칼리였어요. 아칼리였어요. 그래도, 아칼리가, 예, 전멸까지 걸리면서, 예.
어? 아 아칼리 아까 비교용으로 궁 쓴 게 이게 좀 아쉬워졌네요.
이것도, 예. 야. 드래곤 보더가 지금 벌써 슬슬 발동되는데요, 루피아스?
있네.
오, 예, 아르르, 또 끌었어요.
아.
또 끌었어요. 그리고, 물론, 그 다음에, 일단 바로 플래시 빼면서, 그 다음에 일단 한 바퀴 줬는데, 그래도, 예.
음. 이걸 스턴을 먹이면 스턴을 와. 음.
지금 계속 아르르 그랩이 보여주잖아요.
음. 음.
한 번 더? 한 번 더, 진짜!
아이고. 근데 궁을 쓰긴 했어요. 어?
그나마, 예, 막지 못해가지고, 그 다음 스킬, 이거를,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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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턴도 먹었거든요.
와, 이거는 또, 예, 역할적으로 잘 봤죠?
아 이거 사미라 W가 없었던 것 같거든요.
야옹이 아일랜드, 진짜 고양이 랜드 어서오세요!
아 알리스타 궁이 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하, 진짜 딱 꺾을 수 없는 의지였죠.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의지.
그쵸. 예.
구조가 안 나왔잖아요. 확실하게 변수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쉬바나도 아
예, 쉬바나 좀 많이 세긴 한데, 예, 좀 많이 세서, 그래도,
용이 좀 많이 아 근데 아이고. 어?
조금 버텨도 그래도, 예, 이거 쉬바나 버텼어요!
아.
루피아스가 버텼어요! 이러면, 와, 챔피언스! 초대박!
어.
진짜 말도 안 되는 대박 냈죠, 그냥?
그냥 쉬바나의 체급에 "너 잘 크면 뭐하냐. 나 여긴 용이 있는데."
그러니까요. 지금 bottom에 지금 드래곤 둥지에 있어야 될 용이 위에 와서 깽판 치고 있으니까, 예.
그렇죠. 하하.
그래서 그나마 좀 약간 너 그래도 좀 선 많이 넘었다.
어 아 이거는 우리 아이고 전멸 이거는
이러면은 그래도 그나마 전멸까지 활용하면서, 아, 근데 또 스택이 늦어서, 와, 아일랜드 야옹이, 예. 그나마 선 넘은 플레이를 또 잘 캐치했죠, 예.
그쵸.
일단 top 쪽은, 예, 먼저 들어왔어요.
음. 어?
먼저 들어왔어요. 먼저 들어왔어요.
아이고 이러면
알리스타가 먼저 물었어요. 와, 아일랜드! 게다가 그나마 벨베스 잡았는데 그 다음에?
어 근데 아이고.
학살 중.
이거를 굳이 빨아 먹었어야 됐나 생각이 드네요.
아, 예. 니코비치가 체크가 안 됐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 예, 이거 설마?
네. 어 사미라가 W를 쓴 것 같거든요.
설마 겁집이, 예, 이거, 와, 와, 겁집!
아이고. 아이고. 그쵸. 사미라는 암살자가 아니지만 아칼리는 암살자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예, 오, 마무리되나 싶었는데.
어허. 어 아. 들어가기 근데 또 알리가 홍캉을 할 수도 있으니까.
사실 중간중간마다 챔피언스가 저 루피아스의 쉬바나를 활용해서 좀 만드는 장면들이 나왔었는데, 방금 전 장면, 근래 딱 2분 정도의 장면에서 루피아스가 활용되는 장면 잘 안 나왔거든요.
네.
가지고 킬을 먹으면서 어느 정도 복구를 해서 그나마 챔피언스가 이렇게 와우! 또!
아이고.
알을 또 끌었어요!
아 보수적 원팀 입장에서 블리츠가 저렇게 하면은
와, 이런 거 하나하나? 그나마 벨베스가 그나마, 그래도.
마음이 아프죠.
아, 이게 벨베스가 중간에 약간 좀 성장이 멈춘 게 커가지고,
맞습니다.
그래도 사이온이니까, 예, 좀 도망가면서, 예. 근데 좀 세요. 생각보다 많이 셉니다. 생각보다 많이 세요. 예. 좀 뚜벅뚜벅 걸어가면서 좀 쫓아가고 있고, 예. 그나마 버티면서, 예. 그리고 미드 쪽. 그나마 미드 쪽. 예, 예. 바로스 죽긴 죽었는데, 그 다음에. 지금 위아래 서로 약간 난리 났거든요. 위아래 난리 났어요. 그리고 벨베스가, 아, 벨베스가 죽었어요!
파랑 팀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위아래 사고가 약간 번갈아서 났는데, 3이라는 3이라대로 살아가면서 또 나름 좀 커버를 쳤고 top 쪽을 완벽하게 이득을 받고요, 챔피언스. 또 대박 냈습니다. 아, 이걸 또 조금만 더, 예, 타워를 안 주려고 좀 막아봤다. 그리고 뒤쪽에 벨베스가 오다 보니까 그걸 좀 약간 믿는 구석으로 좀 가져갔던 것 같은데, 사이온은 먼저 마무리가 됐고, 벨베스 똑같이 14를 10번한테 뭐 그대 수단이 없고요.
파랑 팀의 포탑이
그리고 미드 쪽에서도 아르레 블리츠가 뭔가를 변수를 만들려고 들어가면서, 예, 아, 이걸 또 끌어버리긴 하는데, 와, 이걸 또 점멸로 거리까지 확실하게 잘 벌리면서 어떻게 좀 마무리각이 나오나 싶었는데, 사미라가 돌각이 나와버린 게 좀 커가지고, 그래서 드락사르로 빠져나오면서 마무리되는 그림이 안 나왔고요. 야, 이건 또 나름 또 챔피언스가 커버를 잘 쳤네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게 참 벨베스다 보니까 성장을 해야 되는 챔피언인데 좀 약간 성장이 멈췄다 보니까 영향력을 펼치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아르르! 그리고 아래쪽도, 그나마 아래쪽에서 검집이? 이것도, 네, 나름 그나마 좀, 네, 나이스? 외칠 법한? 예, 근데 약간 3이라 조금씩 안몸 치면서, 그리고, 예, 밀쳐내면서, 이러면 알리사 고립이긴 한데, 알리사 그래 궁극기가 있어서, 예. 그리고 사이오 쪽, 예, 사이오 쪽 위치가 좋거든요? 사이오 위치가 좋아요. 제가 지금 바루스 부패스 대박! 바루스 부패스 좀 잘 들어갔어요! 그나마, 예, 오른이 바루스한테 히트하면서, 그리고, 니코의 만개도 대박이고, 일단 서로 약간 좀, 궁극기도 어느 정도 대박이 나오는 상황, 그리고 3이라 들어요! 3이라 들어요! 근데, 아칼리가 마무리했고, 그 다음에, 아칼리, 검집이, 이거, 검집이! 저 하나 약간 좀 빨려 들어갔거든, 챔피언스가! 이래서, 젤리너스가! 와! 아, 이건, 예, 이건 약간 좀, 예, 좀 신난 것 같은, 예. 좀 약간 신났다가, 예, 좀 쫓아갈 수 있긴 해요, 예. 이것도 오른도, 그나마, 좀 도망갈 수 있나? 도망가기가 살짝, 예, 그나마. 오른이니까, 예, 오른이니까. 그러면 사실 쉬바나가 이렇게 성장이 어느 정도, 근데 이거 쉬바나 뒤에 있거든요? 쉬바나 뒤에 있어요! 그리고 일단 벨벳은 죽어요. 벨벳은 죽었는데, 그리고 그 다음에 니코까지 와요. 그리고 아칼리오 뒤쪽에 도착했는데, 일단 사이온이 혼자서, 예, 버티긴 버텼는데, 그 다음에 일단 알리사 콩깍 대박. 그리고 사미라가 한 바퀴 돌면서, 예, 그리고 그래픽, 예. 아, 이거는 사실 약간 쉬바나의 위치를 놓쳤던 게 좀 아쉬울 것 같은데, 그래도, 예, 약간 오른 고립됐어요. 오른 고립됐어요. 오른 고립됐어요, 이거, 예, 그나마 좀 스킬 좀 피하면서, 예, 그리고 바루스가 죽었어요! 이러면, 아칼리 혼자서 뭐가 되나? 지금 쉬바나 바로 치고 있거든요? 이거, 예, 그래도 바로 쪽에, 그래도, 쉬바나 혼자 치긴 약간 좀 불안 요소가 있다 보니까, 예. 그래도 챔피언스가 이런 과정에서 또다시 이득을 챙겨가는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아르르, 게다가 3이라도 세요. 이제는 3이라도 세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검집이 마무리했어요.
아, 오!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전면까지, 근데 바루스가 걸렸어. 바루스, 와!
아이고.
아르르! 아니, 3이라를 마무리하고, 예.
저거 루시드의 변수가 참.
아니, 3이라를 마무리하고 검집이 탈출했는데 바루스가 물렸어요. 바나나는 이제 그냥 탱커가 뭐고 그냥, 예, 만나는 순간 죽여요. 예,
아우, 정말 내 위에 다 죽네요.
아니, 데미지, 아니, 그만 때려, 예, 그만 때려라, 예. 근데 뭐, 예. 난 드래곤이야, 예.
챔피언스가 그대로 가져간 모습이고요. 아니, 아니, 아니,
이 바다용에 사용 먹은 시바나를 누가 막을 수 있나 이게 문제인 것 같은데.
예. 아, 이거 정글 랩차가 그냥, 그나마 이거 한번 좀 잡아보자 것 같은데, 좀 레이드 뛰자.
어?
드래곤 레이드 뛰자. 이게 우리 진짜 드래곤 영혼이다.
아.
근데 들어갔다.
오! 오!
와!
아이고!
로피아스! 아,
이러면은 다 죽죠.
이러면, 이거 챌린저스 비상인데요. 챌린저스 초비상인데요!
네.
사미라가 뱅글뱅글 돌아갑니다.
3이라고 돌아요.
빙빙 돌아가는 사미라! 그래서 챔피언스!
<laughs>
데미지가 그냥
아이고.
혼자 그냥 16,000 골드 벌고 있고 진짜 비싼 아이템 싹 다 그냥 두루 갖추면서
응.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건마저도
뭐가 또 없어졌네요.
아, 뭐가 있었는데.
<laughs> 네.
야, 이럴 때마다 참 아르레 블리츠 참 감탄이 나오는 플레이네요. 아, 이것도 또 전멸 유도하면서, 이러면 알리스타는 또, 또 사이언이 들어가 봤지만, 뭐가,
저. 네.
벨베스가 성장이 진짜 너무 망해서.
맞아요.
오, 아, 이것도!
아이고. 이게 그냥 오른 궁 있으면.
그나마 좀 스킬 잘 뺐거든요. 그 다음에. 일단 이건 좀 많이 깊다, 얘네.
네.
좀 많이 깊긴 해요. 그래서, 좀 많이 깊어요.
시바나가 없거든요. 잘 큰 시바나가 없거든요, 지금.
일단 쉬바나가, 일단 사이온 쉬바나 마크.
3이라, 3이라, 3이라.
3이라 다운. 그리고 일단 3이라가 먼저 일단 누웠는데, 쉬바나가 사이온을 마크 하나 좀 늦었거든요.
응.
그 다음에, 일단 본대 쪽을 좀 이득 봤어요, 챌린저스가. 그래서, 근데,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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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들어가, 아니야, 데미지 왜 이러!
그래서, 시바나, 시바나.
데미지가, 아니, 데미지가 이상해요, 쉬바나가!
아.
아, 용이 강림했습니다.
이게, 아. 이게 다 같이 시바나를 봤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이게 나뉘면서 거의 각계격파된 느낌이거든요.
진짜, 아, 드래곤 강림.
예.
와, 이러면 사실상 에이스 띄우면서 이렇게 게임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게,
예.
게임이 끝난 것 같죠. 네. 마지막이 좀 아쉽네요.
아,
약간 챌린저스 팀이 본인들이 세서 이긴 게 아니라 잘라먹기 잘해서 이긴 건데, 그 잘라먹기 역으로 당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사이온이 쉬바나 마크를 잘하면서 시간을 끌어준 건 맞는데 결국에 쉬바나가 본대 합류 시간까지 와서 게임이 마무리가 됐고 이렇게 넥서스가 깨지면서 GG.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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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벨베스와 딜이 5배 차이 나는 게 참 씁쓸하네요.
이게 사실 벨베스 입장에서도 미드 정말 잘 키웠고 균열을 내면서 어느 정도 좀 성장을 따라가나 싶었는데 이 장면이었나요?
그쵸.
확실하게 그 벨베스가 한번 쉬바나 쪽에 카운터 정글에 들어갔다가 데스가 찍힌 이후부터 사실 벨베스 영향이 좀 많이 줄긴 했어요.
그쵸. 그죠. 그냥, 아, 나름 나 잘 컸다 하면서 딱 들어갔는데 안에 이상한 용 한 마리가 있으니까 허겁지겁 도망갔는데 그냥 죽어버린 거죠.
그러니까요. 예. 아, 이게 그래서 사실 어찌 보면은 좀 본인 발에 본인이 넘어졌다라고 해석을 해야 될지.
그쵸.